매일 100일 동안 운동을 하고 단백질을 섭취하며 보충제를 챙긴다 해도 밤에 이 두 가지 비타민을 먹지 않는다면 나이가 들수록 근육은 커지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그네슘 보충제가 근육 성장에 도움이 된다고 들었을 겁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마그네슘 보충제는 잊으셔도 됩니다. 곧 잠든 동안 근육을 재건하는 데 꼭 필요한 두 가지 비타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비타민들은 마그네슘보다 더 빠르고 강력한 효과를 보입니다. 그 이유는 근육의 약 70%가 밤에 회복하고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밤 11시부터 새벽 3시 사이에 가장 활발히 일어납니다. 저는 찾기 쉬운 두 번째 좋은 비타민부터 말씀드린 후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최고의 비타민을 공개하겠습니다. 또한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근육 회복을 방해하는 절대로 밤에 먹어서는 안 되는 보충제 세 가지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눌러주시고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타민 D3 보충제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비타민 D3를 섭취하면 밤사이 몸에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수면 중에 비타민 D는 근육세포 속 수용체인 VDR을 활성화합니다. 이 수용체는 낮 동안 먹은 음식에서 칼슘과 인을 더 흡수하도록 신호를 보냅니다. 이 미네랄들은 근섬유가 수축하고 강해지는 데 꼭 필요합니다. 또 밤에 비타민 D를 섭취하면 수면 중 테스토스테론 생성이 촉진됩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낮에 먹은 단백질을 활용해 밤새 새로운 근육 조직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이 과정이 최대 60%까지 느려집니다. 비타민 D는 근육 조직의 염증을 줄여 회복을 빠르게 하고 나이 들면서 흔히 나타나는 근육 분해를 예방합니다. 비타민 D3 보충제는 보통 한 캡슐에 2000에서 4000 IU가 들어있습니다. 이는 햇볕으로 얻는 양보다 거의 10배 많습니다. 최근 하버드 대학 연구에서는 400명의 노인을 8개월간 추적했는데 매일 비타민 D3를 섭취한 그룹은 평균 1, 3kg의 근육량이 늘어난 반면 대조군은 0, 2kg에 불과했습니다. 옛날 바이킹 전사들도 긴 겨울 동안 햇빛이 사라질 때 힘을 유지하기 위해 간유를 섭취했습니다. 비타민 D3 섭취는 간단합니다. 저녁 식사에 건강한 지방과 함께 2000에서 4000 IU를 복용하세요. 보충제는 반드시 음식과 함께 섭취해야 합니다. 또는 자연식품으로도 채울 수 있습니다. 허브로 간을 한 연어 110g을 구워보세요. 이 한 조각에 들어있는 비타민 D는 대부분 사람들이 일주일 동안 얻는 양보다 많습니다. 여기에 로즈마리를 곁들여 버섯을 바삭하게 구워내고 풀먹인 버터를 올린 고구마 으깬 요리를 곁들이면 흡수율이 극대화됩니다. 여기에 집에서 만든 샐러드 드레싱에 간유를 섞어보세요. 맛은 변하지 않지만 근육은 밤새 고마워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취침 전에 강화 우유 한 잔으로 마무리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500IU 이상의 비타민 D를 섭취할 수 있고 건강한 지방과 함께 흡수되어 수면 중 근육 재건에 최적화됩니다. 하지만 모든 보충제가 밤에 좋은 것은 아닙니다. 특히 근육을 키우려는 노인에게는 절대 피해야 할 것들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영상 후반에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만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근육을 제대로 늘리고 싶다면 비타민 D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사실입니다. 반드시 이어서 소개할 다음 보충제와 함께 섭취해야 효과가 나타납니다. 비타민 D와 함께 섭취했을 때 근육 성장을 극대화하는 보충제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연 보충제입니다. 깊은 수면 단계에서 우리 몸은 성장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이 근육 형성 호르몬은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 반드시 아연이 필요합니다. 아연은 밤새 근육 조직을 재건하는 300개 이상의 효소를 직접 조절합니다. 아연 수치가 충분하면 이 효소들은 6시간에서 8시간 동안 활발하게 작동합니다. 하지만 아연이 부족하면 전 세계 노인의 약 40%가 겪는 문제인데 수면 중 근육 회복 과정이 최대 60%까지 느려집니다. 아연은 또 수면 중 아미노산을 근육 세포 속으로 운반하여 새로운 근섬유로 합성되도록 돕습니다. 이 때문에 아연 수치가 건강한 노인은 아침에 덜 뻐근하고 회복된 느낌으로 깨어나지만 부족한 경우 통증이 오래가고 회복 속도가 떨어집니다. 아연 보충제는 보통 한 캡슐에 15에서 30mg의 흡수율 높은 아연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일반적으로 음식에서 얻는 양의 최대 3배에 해당합니다. 충격적인 것은 아연 결핍이 전 세계 노인 인구의 40% 이상에게 나타나는데 대부분의 의사들은 이를 검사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아연이 부족하면 상처 회복이 늦어지고 테스토스테론 생성이 줄어들며 먹은 단백질을 근육에서 활용하는 과정이 막히게 됩니다. 그래서 단백질을 충분히 먹고도 근육이 늘지 않는 노인들이 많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미시간 대학에서 진행된 획기적인 연구에서는 아연이 부족한 노인 120명을 12주 동안 추적했습니다. 하루 20mg의 아연을 섭취한 그룹은 근육 단백질 합성이 34% 증가했고 운동 후 회복 속도도 40% 빨라졌습니다. 연구진은 아연이 근육이 강해지고 더 빨리 회복하도록 유전적 스위치를 켜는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고대 이집트의 의사들은 4000년 전에도 아연이 풍부한 약재를 사용해 전사의 상처를 치료하고 힘을 회복시켰습니다. 아연 흡수를 극대화하려면 잠들기 2시간 전 물 한 컵과 함께 보충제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근육을 위해 이런 보충제를 먹으면서도 다음에 말씀드릴 세 가지 보충제를 함께 먹는다면 모든 노력이 헛수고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마지막 하나는 대부분 이번 주에 이미 드셨을 정도로 흔한 보충제입니다. 사실 이 보충제들은 체내에서 독처럼 작용할 수 있고 누구도 원치 않는 결과를 불러옵니다. 많은 노인들이 자신도 모르게 밤마다 근육 성장 노력을 방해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영양학 연구를 검토하고 근육 손실로 고통받는 수천 명의 환자를 치료하며 근육 보존 연구자들과 협력한 결과 반드시 피해야 할 세 가지 비타민을 밝혀낼 수 있었습니다. 근육을 키우거나 유지하려는 노인들이 밤에 절대로 섭취해서는 안 되는 첫 번째 비타민은 비타민 B 복합체입니다. 처음 들으면 의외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의사와 영양사들이 에너지와 신경 건강, 대사를 위해 B비타민을 권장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많은 노인들이 피로를 막기 위해 매일 복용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숨겨진 진실이 있습니다. 비타민 B 복합체를 잘못된 시간, 특히 저녁에 섭취하면 오히려 근육 형성 목표에 역행하게 됩니다. 비타민 B 복합체에는 B6, B12, 나이아신, 리보플라빈 같은 강력한 영양소가 들어있는데 이들은 신경계를 자극하고 대사를 촉진하며 심박수를 약간 높이고 각성을 증가시킵니다. 이런 작용은 아침이나 오후 초반 활동이 필요한 시간에는 유익합니다. 하지만 밤에는 이 인위적인 에너지 상승이 완전히 역효과를 냅니다. 근육은 운동이나 식사 시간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깊은 수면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이 시간에 몸은 성장 호르몬을 분비하고 손상된 근섬유를 복구하며 먹은 단백질을 새로운 근육 조직으로 전환합니다. 하지만 신경계가 비타민 B 복합체의 영향으로 여전히 깨어 있다면 근육 회복에 가장 중요한 서파 수면 단계에 충분히 머물지 못합니다. 2019년 수면의학 저널에 실린 리뷰 연구에서는 저녁 늦게 비타민 B를 복용한 노인들을 추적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저녁에 B 복합체를 섭취한 노인들은 멜라토닌 생성이 현저히 줄었고 깊은 수면에 들어가는 시간이 지연되었으며 회복을 돕는 서파 수면 시간이 크게 감소했습니다. 즉, 근육이 자라는 바로 그 시간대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밤에 높아진 비타민 자극은 코르티솔 수치를 높입니다. 코르티솔은 단순히 잠을 방해할 뿐 아니라 근육 단백질을 에너지로 분해합니다. 이미 노화로 인한 근감소증과 싸우고 있는 노인들에게는 약화와 허약, 그리고 독립성 상실을 더 빠르게 불러올 수 있습니다. 저는 87세의 김영숙 할머니를 잊을 수 없습니다. 그녀는 일주일에 3번씩 성실히 운동하고 뼈 육수와 단백질 음료를 챙기며 근육이 늘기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기대와 달리 힘은 계속 줄어들었습니다.
원인을 자세히 살펴보니 저녁 식사 후에 비복합체 보충제를 복용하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섭취 시간을 아침으로 바꾼 지 일주일 만에 수면이 개선되었고 3주 만에 근육량이 약 1g 늘면서 몇 년 만에 가장 건강하다고 느꼈습니다. 여기서 얻는 교훈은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몸이 근육을 만들 수 있도록 회복할 기회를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후 늦게 이후에는 비복합체를 절대 먹지 말아야 합니다. 아침 식사와 함께 복용해 하루의 에너지를 채우고 밤에는 깊은 회복에 맡기세요. 밤에 절대 섭취해서는 안 되는 두 번째 비타민은 비타민 C입니다. 비타민 C는 면역, 피부, 치유에 좋다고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중요한 영양소이지만 근육을 키우고 유지하는 데는 섭취 시점이 핵심입니다. 취침 직전에 비타민 C를 먹으면 몸의 자연스러운 회복 과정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비타민 C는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항산화는 좋은 것처럼 들리지만 사실 근육은 밤에 약간의 산화 스트레스를 필요로 합니다. 이 자극이 성장 호르몬을 분비하고 회복 경로를 활성화하며 낮 동안 손상된 근섬유를 복구하라는 신호를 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잘못된 시간에 비타민C를 과다하게 섭취하면 이 신호가 차단되어 근육 단백질 합성이 가장 활발해야 할 때 멈춰버립니다. 노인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도 취침 전에 항산화제를 많이 섭취하면 mTOR 신호 경로가 억제되어 아미노산을 흡수하고 근육을 강화하는 과정이 크게 떨어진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쉽게 말해 근육이 스스로 회복하라는 메시지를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비타민C는 약간 각성작용도 있습니다. 이는 뇌에서 노르에피네프린을 만들어내는데 이는 각성을 유지하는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따라서 밤에 비타민C를 먹은 노인들은 뒤척이며 잠을 설쳐 서파 수면 시간을 줄이게 됩니다. 그런데 바로 이 서파 수면 단계야말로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고 조직이 복구되는 시간입니다. 이 단계가 부족하면 식단에서 얻은 콜라겐 단백질과 아미노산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저는 79세 은퇴 교사였던 박철수 어르신을 기억합니다. 그는 매일 뼈 육수를 마시고 가벼운 웨이트 운동을 했지만 주마다 힘이 줄어든다고 호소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니 저녁마다 뼈 육수와 함께 비타민C 1000mg을 복용하고 있었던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비타민C를 아침으로 옮기자 수면의 질이 개선되고 통증이 줄었으며 한 달 만에 잃어버린 줄 알았던 근력까지 회복되었습니다. 교훈은 분명합니다. 비타민C는 소중하지만 절대 밤에 먹어서는 안 됩니다. 근육을 키우고 독립적인 삶을 유지하고 싶다면 반드시 오전에 섭취해야 합니다. 몸이 설계된 대로 밤에는 자연스러운 회복 주기에 맡겨야 합니다. 만약 비타민 B 복합체와 비타민 C가 놀라웠다면 이제 마지막을 들어보십시오. 근육을 만들고 싶다면 절대 밤에 먹어서는 안 되는 세 번째 보충제는 카페인입니다. 많은 노인들은 카페인을 단순히 아침에 커피나 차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보충제, 운동 전 파우더, 심지어 일부 종합 영양제에도 숨어 있습니다. 카페인은 낮에 조금 섭취하면 집중력과 혈액순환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녁에 섭취하면 근육 회복을 망치는 가장 빠른 방법이 됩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카페인은 중추신경계를 자극하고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높입니다. 이는 순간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지만 밤에는 큰 대가를 치르게 합니다. 높아진 코르티솔은 근육 단백질 합성 과정을 직접 방해합니다. 이 과정은 몸이 섭취한 단백질과 콜라겐을 새로운 근섬유로 전환하는 핵심입니다. 더 나쁜 점은 카페인이 뇌의 아데노신 수용체를 차단한다는 것입니다. 아데노신은 몸에 휴식할 시간임을 알리는 신호체계인데 이것이 막히면 쉽게 잠들지 못합니다. 설령 잠이 든다 해도 깊은 수면 단계가 크게 줄어듭니다. 이는 노인에게 치명적입니다. 깊은 수면 중에야 성장 호르몬이 정점에 이르고 실제 근육 회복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2020년 영양신경과학 저널에서 진행된 연구는 160명의 노인을 10주 동안 추적했습니다. 취침 6시간 이내에 카페인을 섭취한 그룹은 카페인을 피한 그룹에 비해 제지방 근육량이 28% 더 감소했습니다. 두 그룹이 같은 양의 단백질을 먹었음에도 말입니다. 연구자들은 카페인으로 인한 수면 방해가 성장 호르몬 분비를 줄였고 이것이 곧 약한 근육으로 이어졌다고 결론지었습니다. 저는 81세 은퇴 간호사였던 이정희 어르신을 떠올립니다. 그녀는 저녁마다 콜라겐 육수를 마시고 일주일에 3번 운동을 했지만 근육이 늘지 않아 답답해했습니다. 생활 습관을 확인해보니 밤마다 먹던 체지방 연소 보충제에 150mg의 숨은 카페인이 들어있었습니다. 그것을 끊자 수면의 질이 극적으로 좋아졌습니다. 한 달 만에 몸이 강해졌다고 느꼈고 악력 검사에서도 19% 향상된 결과를 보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실입니다. 카페인이 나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중요한 것은 바로 시간입니다. 단백질과 콜라겐이 실제로 근육으로 재건되기를 원한다면 카페인은 반드시 아침에만 섭취해야 합니다. 점심 이후에는 커피, 차, 그리고 카페인이 들어있는 보충제는 모두 피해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모르게 밤에 이런 비타민이나 보충제를 섭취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세요. 저는 모든 댓글을 꼼꼼히 읽고 있으며 여러분의 이야기가 정말 궁금합니다. 만약 지금 나이에 걸맞은 튼튼한 근육을 꼭 만들고 싶으시다면 제가 특별히 준비한 30일 근육 회복 식단을 확인해 보세요. 이 계획에는 단백질이 풍부한 90가지 이상의 식사법과 콜라겐이 가득한 레시피가 담겨 있으며 근육 성장을 극대화하도록 고안되었습니다.
모든 레시피는 방금 말씀드린 불필요하거나 해로운 비타민을 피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흡수를 최적화할 수 있는 정확한 시간 전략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종합식단은 고정 댓글이나 영상 설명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소식이 있습니다. 내일은 여러분이 다리 근육 강화에 대해 갖고 있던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을 비밀을 공개합니다. 임상적으로 입증된 방법으로 운동을 전혀 하지 않아도 근육 활성화를 34% 높일 수 있는 내용입니다. 이 정보는 구독자분들께만 먼저 드릴 수 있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내일 공개될 영상은 절대 놓치고 싶지 않을 겁니다. 이 다리 근육 비밀은 여러분을 놀라게 할 것이고 어디서도 들어본 적이 없을 것입니다. 곧 뵙겠습니다.